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저희가 이번 구월에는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마지막 사과, 바울의 특혜를 나눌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이라는 한 인간을 택하셔서 그의 근본을 바꾸시고 이 바울을 사용하셔서 시대의 전환점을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렘넌트들에게 이 바울에 대하여 전달할 때에 정말 우리 렘넌트들의 근본이 달라지며 우리 렘넌트들이 장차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재앙을 막을 미래의 전도자로 세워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어, 근본이 바뀌었다. 제가 방금 이 말을 했는데요. 세상이 보는 눈과 하나님이 보시는 눈은 완전히 다르죠. 우리 렘넌트들도 자칫하면 그냥 세상이 주는 그 생각이 맞는 건 줄 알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부터 영안이 열리어지고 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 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영적인 눈으로 모든 것을 보고 해석할 수 있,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바울의 특혜, 이 특혜라는 것도 한번 전달을 하시면 좋겠어요. 이 특혜가 무슨 뜻이냐? 우리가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게만 주는 특별한 이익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적으로, 세상적인 그 해석 말고요. 영적인 해석을 하자면 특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네, 묵상 주제 보겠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고난을 겪었어요. 사실 이 바울을, 바울의 일생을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보장되어 있는 미래를 박차고 갑자기 복음 전하겠다고 아주 이상한 방향으로 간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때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상류층이었거든요. 가만히 그 자리에만 있어도요, 그냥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요, 유럽을 세 바퀴나 돌면서 매 맞기도 하고 돌에 맞고 죽을 고비를 겪고 풍랑 만나, 풍랑을 만나기도 하면서 온갖 고난을 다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보는 눈과 하나님이 보시는 눈은 다르다고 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바울이 고난을 겪었지만 바울 스스로 자기가 생각했을 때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나같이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없다. 스스로 이렇게 느-, 생각한 겁니다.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이번 본문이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이잖아요. 무슨 내용입니까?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모든 영광과 존귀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신 것 자체가 이미 고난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는 동안 고난의 삶을 사시다가 돌아가실 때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돌아가셨죠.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굉장히 고난을 많이 당하신 겁니다. 그러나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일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그를 높여서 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고난을 당하셨지만 만왕 중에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처럼 세상이 보는 눈으로는 고난이고 어려움이고 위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영안을 열고 영적인 눈으로 보면 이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그 눈이 열려지는 사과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대지 감옥에서, 여러분 바울은요 감옥을 갔습니다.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감옥살이 한 것이 고난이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빌립보서, 골로새서, 에베소서, 빌레몬서는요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가 하나님께서 그걸 성경이 되게 만드신 거예요. 우리가 이 옥중서신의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제 이번 주에는 성경을 좀 펴게 하십시오. 성경을 좀 펴고 찾아서 이제 읽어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에베소서, 이 에베소서 감옥 안에서 쓴 옥중서신이에요. 그런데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안에 그리스도라는 말이 수없이 반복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았다. 너무나도 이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이 복에 대해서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뭘 알 수 있나요? 비록 바울의 육신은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어마어마한 특혜를 부어주셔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깊이 깨닫게 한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돼지, 돼지도 아닌데 밥 많이 먹고 잘 산다고 행복한 게 아닙니다. 비록 몸은 감옥에 있지만 사람으로서 감히 깨달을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깊이 높이 넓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감옥 안에 있어서도 나는 하나님의 특혜를 받았다, 나같이 행복한, 나같이 큰 축복 받은 사람이 없다, 이렇게 편지를 쓴 겁니다. 빌립보서에도 보십시오. 무슨 내용이 있나요? 빌립보서에 보면요, 형제들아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항상 기뻐해라, 내가 다시 말하더니 기뻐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죠. 원래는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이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을 보고 걱정하지 마세요 하면서 위로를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라, 염려할 거 없다, 기뻐해라, 항상 기뻐해라, 이렇게 편지를 보낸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영안이 열립니다. 문제가 아니고 고난이 아니고 염려할 일이 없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니까 기뻐하고 또 기뻐할 뿐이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얼마나 충만하게 누렸으면 이런 편지를 쓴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특히 빌립보서 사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쭉 읽게 해주세요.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혜, 그 지식이 너무나도 고상하기 때문에 세상의 다른 것들, 철학이나 사람들의 전통은 헛된 속임수고 초등학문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너무나도 수준 높으니까 다른 것은 초등학문이다. 여러분, 정말 초등학생이 이걸 보고 초등학문이다 하면 그냥 뭐 어린이 수준이다 할 건데요. 그게 아니잖아요. 이 바울은요, 그때 당시 최고 수준의 지식인이었어요. 최고 수준의 엘리트였습니다. 율법으로나 로마 철학에 있어서나 어디에서도 뒤지지 않는 그런 최고 수준의 엘리트가 말하기를 이 땅의 철학, 사람의 전통은 헛된 속임수이고 초등학문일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요? 그만큼 그리스도의 비밀이 충만하게 누려지고 있었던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빌레몬서, 빌레몬서도 감옥에서 쓴 옥중편지라고 했죠. 이 빌레몬서의 내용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감옥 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만 충만하게 누린 것뿐 아니라 오네시모라는 절대 제자를 붙여주신 거예요. 아니, 전도를 하려고 온 동네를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진짜 제자 만나기가 힘든 걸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감옥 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고 기뻐하고 기뻐하며 그 놀라운 특별한 은혜를 누리고 있을 뿐인데 하나님은 절대 제자, 결코 변하지 않을 오네시모라는 제자를 딱 붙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감옥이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고난이지만 영적인 눈을 열고, 열고 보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겁니다. 현장에서는 어땠나요? 마찬가지예요. 이 바울은 현장에서 많은 고난을 겪고 또 핍박도 겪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핍박과 고난을 당해도 이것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다. 왜요? 참된 제자들이 일어났거든요. 사도행전 십사 장 십사 절 이십 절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이 바울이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죽은 줄 알았어요. 죽은 줄 알고 바울의 시신을 끌어다가 성 밖에 이제 내놓은 거예요. 그런데 죽은 게 아니고 기절했던 거죠. 바울이 기절해서 눈을 떴을 때 멀리 멀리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도망가기는커녕 다시 성, 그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리 또 들어간 거예요. 왜요? 바로 그 성에 디모데라고 하는 절대 제자가 있었거든요. 돌에 맞아서 죽은 것처럼 될 만큼 이런 핍박을 당했지만 참된 제자가 일어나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특혜다. 지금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사십 절 잘 아시잖아요. 루디아, 그리고 귀신 들린 여종, 그리고 감옥의 간수장, 죄수들, 가족들, 그들을 통하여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자, 보세요. 문이 닫힌 것, 문이 닫혔어요. 고난인 것 같죠? 고난 아니었습니다. 전환점이었잖아요. 지난주 나왔죠? 자, 거기서 귀신 들린 여종의 사건을 통하여서 감옥에 갔는데, 감옥에 갔다 큰일 났다. 아니죠. 거기서 오히려 기적이 일어나고 간수장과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이 그래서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빌립보 교회라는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구 절, 여기서도 또 핍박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진짜 복음 아니고요. 가짜 복음 전하면 핍박 안 일어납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바울은요, 완전 복음, 순수 복음, 원색 복음을 전했거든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옛날 성경에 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는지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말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 복음, 원색 복음, 순수 복음을 전, 전하니까 이 사탄이 가만히 있지를 않죠. 유대인들을 마음을 막 움직여가지고 유대인들이 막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바울을 감옥에 넣어버리잖아요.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은 감옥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는 그런 핍박을 당했지만 그 속에서 야손이라는 절대 제자가 딱 세워진 겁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에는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 중에 인내가 있는 교회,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 아름다운 소문이 나는 교회라고 돼 있습니다. 이런 훌륭한 교회가 언제 세워졌죠? 바울이 이런 핍박, 감옥에 가는 이런 큰 고난을 당했을 때 세워진 겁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 사 절 보세요. 여기에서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죠. 브리스길라 부부, 부부가요, 좋은 환경에서 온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브리스길라 부부는 로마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추방을 당한 겁니다. 유대인들은 로마를 떠나라. 그래서 갑자기 추방당했기 때문에 이게요, 정, 어떤 큰 위기가 될 수도 있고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핍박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이 바울과 브리스길라 부부가 딱 만난 겁니다. 네, 이런 걸 보고 시대적인 제자를 만났다. 시대적인 만남이라고 하죠. 네, 그 이 브리스길라 부부는 나중에 로마 복음화 전 그 운동을 할 때 끝까지 바울을 도왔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 팔 절, 네, 에베소 지역 전도에 대한 부분이죠. 여기에서 어떤 제자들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제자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제자.
예, 아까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죠. 어, 세상이 보는 눈과 하나님이 보시는 눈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시면요, 전혀 다른 관점에서 모든 것이 새롭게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 팔 절 보면요, 마가다락방에 나타났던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장면이 나오고 하나님 나라를 알아듣는 제자들이 일어납니다. 말하자면 세상이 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눈, 그 영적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린, 열린 제자, 실제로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권능을 알고 누리는 제자들이 핍박 속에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어, 제가 지금 사도행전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 이렇게, 어, 다섯 개의 성경 구절을 가지고 짧게 말씀드렸는데요. 어, 만약 여러분이 기르는 아이들이 좀 학, 학년이 낮은 저학년이거나 또는 새 신자들 중심이면 이 다섯 개를 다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중요한 스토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 개나 두 개의 성경 구절만 가지고 그, 주, 그 배경의 내용들을 재미있게 설명하면서 이렇게, 어, 핍박당하는 것 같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이루어졌단다. 바로 그걸 특혜라고 해 하면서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대지 최고의 특혜. 자, 이렇게 바울이 감옥에서도 특별한 은혜를 받았고요. 현장에서도 특별한 은혜를 받았는데요. 특혜 중에 최고의 특혜가 무엇일까요? 이 바울에게 그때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 로마를 맡기신 겁니다. 여러분, 로마가 복음화되면요, 유럽 전역이 복음화될 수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 가장 문명이 발전했었고, 로마는 이 문명과 군사력을 가지고 전 세계로 이렇게 도로를 깎-, 닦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그때 유럽, 유럽이 굉장히 문명이 낮았어요. 야만 문명이라고 해요. 그런데 로마가 이 사방에 막 도로를 닦고 군사를, 군사들을 보내서 정복하면서 이 문명이 전달됐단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로마 복음화가 이루어지면 그때 당시에 전 세계 복음화예요. 이런 중요한 로마 복음화를 누구에게? 바울에게 맡긴 겁니다. 바울의 이 세 번의 선교 여행과 여러 가지 사건들과 그 속에서 일어난 절대 제자들을 통하여서 이 바울에게 로마에 대한 비전을 줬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공통적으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여러분, 로마 복음화는 누가 하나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세계 복음화 누가 하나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누구를 사용하실까요?
바울에게 로마를 맡기셨습니다. 이 시대 세계복음화는 누구에게 맡기실까요? 바로 우리 렘넌트들에게 맡긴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특혜를 준 것처럼 너에게도 어마어마한 특혜를 주신 거야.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복음 안에 뿌리 내리고 장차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너를 뽑으셨단다. 너는 바울이 특혜를 받은 것처럼 바울보다 더 큰 특별한 은혜를 받은 렘넌트야. 이렇게 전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묵상 주제 마지막에 조금 바꿨습니다. 지금은 고난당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특별한 은혜가 됩니다. 이 그림을 좀 보세요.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바울은 감옥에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보면요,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 곁에는 천군 천사들이 파송되어서 수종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때로는 우리에게 위기가 닥칠 때도 있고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길 때도 있잖아요. 이럴 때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결론에 딱 넘어가면은 먼저 가져야 될 것, 기도의 힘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바울처럼 시대의 전환점이, 전환점을 만드는 그런 미래의 전도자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구월에 바울의 인도, 바울의 사역, 바울의 전환점, 그리고 이번 주 바울의 특혜까지 바울의 발걸음을 함께 왔는데요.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여 여러분이 기르는 렘넌트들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절대 제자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삼백 퍼센트 준비된 미래를 향하여 달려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렘넌트를 기르고 있는 부모 교사들에게 위로부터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